안녕하세요, 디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느려진 속도 때문에 답답함을 많이 느끼셨죠? 그런데 이때 스마트폰의 무게도 덩달아 늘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황당한 얘기일 수 있지만 사실입니다. 과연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스마트폰의 내장 메모리에 데이터를 많이 담으면 담을수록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스마트폰의 사용 기간이 길어지면 단말기에 저장하는 데이터가 점차 쌓이게 됩니다. 내부 저장 공간에 저장하는 사진, 음원 데이터 등이 그 예시이죠. 이때 잠깐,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저장 장치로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가 사용됩니다. 낸드 플래시는 정보들을 0과 1의 디지털 신호로 바꿔 저장해주는 메모리 반도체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인데요. 낸드 플래시의 가장 큰 특성은 한 번 저장된 정보는 전원이 끊겨도 지워지지 않고 10년을 버틴다는 점이죠. 이러한 낸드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되는 파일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인 0과 1의 조합으로 저장되고, 여기서 1이라는 숫자로 저장될 때 전자가 생성됩니다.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포화 상태에 가까울수록 전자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따라서 낸드 플래시 메모리의 빈 저장 공간이 줄면 줄수록 전자에 의해 스마트폰 무게도 덩달아 무거워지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결국 전자의 무게가 관건인 건데, 물리학 이론상 전자 한 개의 무게는 9.10 9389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이론상 데이터가 많이 쌓여서 전자의 수가 늘어나면 메모리의 무게는 증가하지만 전자 자체의 무게가 거의 0에 가깝기 때문에 인간이 이 무게 차이를 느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핸드폰이 쓰다 보니 무거워졌다? 이 말에 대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1분 테크의 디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